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저희로 깨어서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하나님의 뜻을, 그 뜻을 쫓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은 사탄과 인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지난 주일에 이어서 인간과 사탄의 관계, 사탄과 인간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이 관계는 성경 외에, 예수님 외에는 알려준 데가 없습니다. 마귀가 이걸 알려주겠어요? 자기 정체를 드러내겠어요? 마귀는 철저하게 인간에게 숨겨요. 눈에 보이지 않게, 인간이 감지 못하게, 오감을 통하여 느끼지 못하게 인간 배후에서 인간을 조종하고 끌고 가고 컨트롤한다고요. 이런 마귀의 전략과 전술을 예수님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성령의 하나님이 아니면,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유일한 책 성경책 아니면 지구 안에 우주 안에 이런 비밀을 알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성경의 중요성을, 창조주께서 알려준 이 하늘의 비밀과 하늘의 지식과 하늘의 지혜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돼요. 아시겠죠? 타락한 사탄 마귀, 악령들에 대해서 현대 교인들이 거의 눈이 멀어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영혼 상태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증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지피지기라는 단어가 있어요. 지피지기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태, 백 번 전쟁을 해도 위태롭지 않다, 그런 뜻인데, 베드로전서 오 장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의 대적이 있다. Born again Christian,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양들에게는 대적자가 있다. 너를 대적해 오는 자가 있다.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마귀가 있다 하는 걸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알려주셨어요. 에베소 육 장에 보면 우리의 전투, spiritual warfare, 우리의 씨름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건 전투입니다. 영적 전쟁. 하늘에 있는 악령들과의 전쟁이라는 것을 에베소 육 장에서 알려줬어요. 이쪽에 영적인 눈이 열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악령을 당할 인간은 없어요. 지난주일에 인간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며 인간이 아는 그 지식과 인간의 본능적 지혜는 너무 창조주 앞에서 미약하다는 거예요. 이 착각 속에서 언제 우리가 빠져나왔어요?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하나님을 통하여 거듭나 하나님의 창조주의 지식과 지혜를 받고 나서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뚫리고 나서 비로소 비교관이 생기고 나니까, 아하, 내가 모르는 이 영적인 세계, 창조주의 세계, 이 죽음 저편의 세계, 천사들의 세계, 사탄 마귀 귀신들, 악령들의 세계가 인간 세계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됐고 지성에서 이해가 됐고 깨달아졌고 그 중요성을 느끼게 됐지. 우리 과거를 보세요. 그래서 본질을 모르면 위험합니다. 이 위험성. 여러분 작금의 현실 모르세요? 지금 돌아가는 영계 육계를 보세요. 여러분이 창조주의 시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시각으로, 예수님의 시각으로 성경의 영원한 잣대로 딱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보고 영적인 세계를 보고 육계를 보면 얼마나 뒤틀리고 이 타락의 정도가 사탄적이고 지옥적이고 죄로 완전히 영혼들이 썩어가고 있다는 것, 영혼과 육체가 썩어가고 있다는 이 종말의 이 현상을 여러분은 분별하게 될 거예요. 인간의 영혼의 그 기능, function은 영적인 세계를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인간의 혼 속에서 나오는 지식과 지혜라고 하는 것은 영계 인식하기에는 불가능해요. 영적인 세계는 창조의 세계뿐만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세계는 혼과 육체로 가지고는 전혀 감지 자체가 안 돼요. 이것을 거듭나기 전에 사람들은 착각에 있어요. 인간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육체로 경험하고 있는 그것이 단 줄 알아요. 그러니 사탄이 맘 놓고 영혼들을 끌고 가도 인간의 영혼 상태는 사탄으로부터, 악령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소위 영적 무장 해제 상태에 있다고요. 불신자들에게는. 그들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과 천사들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사탄이 완전히 저들의 영혼과 저들의 영원한 운명을 사로잡고 있어요. 이거 우리 알았어요? 몰랐어요. 우리 몰랐어요. 성경이 아니고 성령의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지 않았으면 우리도 역시 전혀 이 세계는 몰랐을 뿐만 아니라 관심을 두지도 않았고 어떤 면에서는 거부했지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이 저희로 깨어, 깨어난다. 영적으로 살아나는 것 하나. 이게 요한일서 사 장에 나와요. 영적으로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것 에베소 이 장에 나와요. 영적인 눈을 여는 것, 영적 소경에서 영적인 눈을 뜨는 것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와요. 영적인 귀가 이제 뚫려서 예수님의 음성, 성령님의 가르침이 들려오는 영적인 귀를 가진 자, 마태 십삼 장 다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영적인 죽은 상태는 거듭나기 전에 영혼 상태며 영적인 죽은 상태는 영계 인식 불능자예요. 육신적 소경과 영적 소경은 그 영육간의 차이뿐이지 그 의미는 대동소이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 여러분 과거를 보세요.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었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그렇게 듣기 싫었잖아요. 그게 지금 불신자들이나 교회 안에 영적이지 않은 사람들의 영혼 상태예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보겠어요. 오늘은 사탄과 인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관계냐, 이 두 관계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면 천국에서부터 배를 넘고 넘어 이 베들레헴으로 내려 보내신 이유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 믿는 우리를 뭐 하려는 거예요? 목적이 영적 죽은 상태에서 살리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천국에서 지구로 내려보낸 그 목적 중에 하나가 영적 죽은 자를 살려내는 데 있다. 영적으로 살아나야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지성이 열리고 마음이 오픈 마인드 되고 영적인 것의 중요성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느끼죠? 놀라운 변화입니다. 살아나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그런데 독생자 예수님을 일위의 하나님이 이후의 하나님을 보내시는 이 사건이 아니면, 이 일이 아니면 영적인 죽은 자, 영적 소경, 영적 귀머거리, 영적으로 송장 상태인 영혼을 살려내는 방법은 지구 안에 우주 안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이고 성부 아버지 하나님께로 데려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요, 길이요, 해결책이요, 해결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보겠어요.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의 답이 에베소 이 장 사 절에 나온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예수님 믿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때문에 인하여 죄와 허물로 죽었다 이 말이야. 허물로 죽은 우리를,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영적으로 죽은 송장 상태인 우리의 영혼을, 육체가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영혼을, 죽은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뭐 했어요? 살렸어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을 통하여 죄 처리하시고 천국 가셔서 성령의 하나님을 내려보내서 성령의 하나님 우리 속에 들어오면서 새 영, 새 마음, 새 생명, New Spirit, New Heart, New Lease of Life, 이 세 가지를 넣어주면서 우리를 영적으로 거듭나게, 즉 귀도 열리고 눈도 열리고 지성도 열리고 마음도 오픈 마인드 되고 하니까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의 새 영, 새 마음에다가 하늘의 wisdom과 하늘의 지식을 넣어주면 이제 성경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 다시 새로운 탄생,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 육체가 아닙니다. 영혼을 깨어나게 해서, 이유가 어디 있어요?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이 올무라는 게 뭐냐? 덫입니다. 덫. 죄가 얼마나 무섭고 원죄와 자범죄로 인하여 인간은 사탄과 끊을 수 없는 연결고리, 즉 이 저주의 운명이 엮여버려요. 이걸 성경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면 어디서 알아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예요. 왜? 영원한 운명을 해결을 받을 것이냐, 못 받고 죽을 것이냐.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방법을 성경 외에 알려준 데가 어디 있어? 예수님 외에 어딨냐고. 마귀의 덫이 있어요. 이 덫은 원죄, 즉 original sin 때문에 걸리게 돼 있어요. 이게 성경에 여러 군데서 나오죠. 그 중에 하나가 로마서 오 장이에요. 세 군데, 네 군데가 나와요. 로마서 오 장에서만. 이 original sin에 대해서, 원죄에 대해서. 마귀의 덫은 죄의 덫입니다. 사실은. 마귀는 죄의 원형이고 원조기 때문에 죄를 집어넣는 영혼은 마귀의 덫의 올무에 딱 걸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낚시를 할 때는 미끼라는 덫을 물고기에게 딱 놓잖아요. 낚시에다가 지렁이나 이런 떡밥이나 이걸 미끼를 딱 덮어요. 그 낚시판을 위에다가 딱 덮어서 물고기가 낚시판을 안 보게끔 딱 덮어놓고 거기다가 미혹을 하는 거야. 유혹을 하는 거야. 물고기를. 물고기가 자기가 죽는 줄 모르고 먹는데 눈이 멀어서 딱 무는 순간에 물고기의 운명은 끝나는 거야.
인간이 차원은 좀 다를 뿐이지 사탄의 덫에 걸리는 것은 인간은 사실은 무방비 상태고 무장해제 상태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 답이 나와요. 어떻게 사탄과 인간은 끊을 수 없는 저주의 운명으로 엮이게 되었는가? 그 부분에 지금 차곡차곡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죄의 무서움과 죄의 심각성을 안다면 지옥 가겠다고 하겠어요? 지옥을 모르니까, 죄의 무서움을 모르니까. 어떻게 사탄이 죄를 가지고 인간을 사로잡는가? 어떻게 덫에 걸리게 만들어 못 빠져나오게 만드는가 하는 문제를 성경 외에, 예수님 외에, 성령의 하나님 외에 누가 알려줘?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 이게 얼마나 엄청나고 이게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받, 받게 되고 또 성경이 우리 손에 주어졌다는 게 이게 얼마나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의 권세, 마귀의 영향권, 마귀의 덫에 딱 걸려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해결할 문제는 인간 속에 들어있는 죄를 처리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퍼포스예요. 아버지가 독생하신 예수님을 천국에서 내려보낸 첫 번째 해결할 문제가 죄 문제예요. 현대 교인들 지금 마지막 때 얼마나 죄져요. 죄를 물 마시듯 하잖아요. 생각으로, 마음으로, 눈으로, 혀, 입술, 말, 손발, 행위로. 이 죄가 얼마나 무섭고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오며 죄는 인간에게 어떤 저주가 임하는가. 마귀에게 속한다? 마귀의 덫에 걸렸다? 이건 운명이 끝난 거예요. 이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또 표현했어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와요. 지금은 사탄과 인간 사이에 이 끊을 수 없는 덫에 걸리게 되는, 영적으로 죽어서 사탄에게 무방비 상태로, 무장해제 상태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영혼, 인간의 영원한 운명이 왜 저주받은 사탄과 엮여야만 했는가? 그 원인은 죄였다는 거예요. 원죄와 자범죄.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그 눈을 뜨게 하여, 거듭날 때 영적인 눈을 뜹니다. 영적 소경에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세계가 다릅니다. 어둠의 세계는 사탄의 세계, 죄악된 세계, 지옥적인 세계. 이거를 성경에서 여러 군데서 알려주고 있어요. 어둠에서 빛으로. 빛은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 다음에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니까 천국은 어둠이 조금도 없어요. 반대로 지옥은 어두움 캄캄한데 어두운 곳으로 내쫓으라. 밑에는 시뻘건 불이고 위에는 전부 캄캄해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지옥이.
그 다음에 사탄의 권세에서, 아까 디모데후서는 마귀의 올무에서, 사도행전에서는 사탄의 권세에서, 사탄의 권세에 묶였다가 예수님을 통하여 성부 아버지 하나님께로 어떻게 됐다고요? 돌아오게 됐다는 거야. 이 운명이 바뀌는 거야. 지옥 갈 운명이 천국 갈 운명으로 사탄의 덫과 권세에서, 올무에서 빼내는 거예요. 빼내. 소속과 신분과 자격과 보장을 예수님 한 분 안에서만, 한 분을 통해서만, 한 분과 함께만, in Jesus, with Jesus, through Jesus. 그리고 죄사함, 죄 용서받는 것, 죄사함과 예수님을 믿어서 거룩게 된 무리, 죄처리 받고, 받으니까 의롭게 여김을 받은 거룩한 무리 가운데서 천국의 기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바울을 통해서 전하게 하셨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사탄의 올무와 권세에서도 다 빠져나오고 영원한 천국의 기업 보장을 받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습게 여길수록 육신적인 문제가 부딪히면 이걸 포기해요. 왜? 육신적인 문제가 엄청나게 커 보이고 영적인 문제가 그저 손톱의 때처럼 여기니까 배도는 불보듯 뻔한 거예요. 이거는 덜 중요한 걸 포기하고 진짜 중요한 걸 붙잡는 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당신에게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가 뭐야? 두 번째가 뭐야? 세 번째가 뭐야? 할 때 나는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보장이 이것저것 저것 다 해서 이거를 놓치면 안 돼. 예수님이 없는 나의 영혼은 사탄의 덫에, 올무에, 사탄의 권세에, 사탄에게 완전히 잡혀있는 무장해제 상태로 포로로 잡혀있는 상태라 얘기야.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프리덤, 해방을 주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누구에게서 눌려, 누구에게서 잡혀, 누구에게 포로됐냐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마귀의 덫, 마귀의 올무에서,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사탄의 권세에서 포로가 된 거예요. 여기서 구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천국에서 배를 넘고 넘어 이 땅에 베들레헴으로 incarnation 하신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비밀을 알려줬어요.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자는 사탄에게 속한다. 그러면 어떻게 속한다는가? 지금 두 가지를 배웠어요. 하나는 마귀의 덫에서 올무에 걸린다. 또 하나는 사탄의 권세에 묶인다. 포로가 된다 하는 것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사탄은 두 번째로 어떻게 영혼을 사로잡느냐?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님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먼 훗날에 어떤 사람들이 어디서 떠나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나게끔 하는 어떤 외부의 어떤 영향을 받는 거야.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아. 떠나 미혹해 하는 영이 있어. 미혹해 하는 영. 이게 누구냐 이거야. 그 다음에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미혹하는 영. 이 마귀는 본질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했어요. 하와를 에덴 동산에까지 침투해 들어와서 뱀 속에 들어가서, 뱀은 들짐승이요. 마귀는 타락한 천사예요. 타락한 천사와 뱀은 질이 달라. 뱀 속에 타락한 천사가 들어가서 마귀가 이짓 해요. 마귀는 사람 속에 들어가요. 가룟 속에 들어갔잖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자기 정체를 숨깁니다. 진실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자기를 포장하잖아요. 마귀는 본질이 악하고 더럽고 거짓의 애비기 때문에 요한복음 팔 장에 거짓말의 원조요. 원흉이요. 그래서 lie, liar, liar. 거짓의 아비기 때문에 꼭 자기 정체를 숨겨요. 인간의 눈에 안 보이게끔 해서 인간을 사로잡고, 마귀는 사람 속에 들어가서 속여요. 귀신을 따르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미혹을 해요. 미혹이란 이 플라나오라는 단어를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멸망길로 인도한다. 죽음의 길로 인도한다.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 파멸의 길로 인도한다. 그런 뜻이 미혹이요. 그러니까 이 사탄과 악령들은 인간을 완전히 망쳐놓고 지옥 가게 만드는 원흉이요. 마귀를 모르고 믿음 좋다? 마귀를 모르고 영적이다? 거짓말하면 안 돼. 자기 적을 모르고 어떻게 전쟁을 하냐고. 마귀는 미혹하는 영이요. 근데 그 미혹하는 영을 다른 편으로 표현했어요. 귀신의 가르침이다. 이 doctrine of devil, doctrine of devil. 귀신이 가르쳐요. 그래서 잘못된 종교 보세요. 사람을, 영혼을 예수님께로 못 가게 하는 그 많은 도그마 doctrine을 보세요. 마귀의 가르침을 보세요. 이단의 가르침을 보세요. 교묘하잖아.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뒤틀어요. 성경을 가지고 영혼을 잘못된 길로 미혹을 해요. 멸망길로 미혹하는 거야. 이게 귀신이 마귀가 하는 아주 무서운 전략 전술이에요. 안 들으면 되는데 자꾸 들으면 홀린다고. 미혹이라는 게 홀리는 거야. 사람을 완전히 속여먹어. 그게 마귀의 그 본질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거짓말과 속이는 거야. 거짓말은 요한복음 팔 장, 속이는 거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그러니까 이 본질은 이 불못에, 지옥 불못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 바뀌어. 마귀는. 그래서 마귀는 사람을 통해 일하기 때문에 그 마귀가 쓰는 사람의 입을, 입에서 나오는 말을 자꾸 들으면 이상하게 믿음이 식어지고 믿음이 줄어들고 믿음에서 떠나. 나중에 믿음이 깨져. 후메내오 알렉산더처럼 믿음이 파손된다니까. 깨져버려. 사탄이 어떻게 인간을 사로잡아서 사탄과 끊을 수 없는 이 저주의 커넥션이 됐는가. 첫째는 죄고, 둘째는 미혹하는 가르침이라는 거야. 미혹의 영이 그 말을 막 집어넣어 생각에다가 마음에다. 그러니까 그냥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가르침은 사탄의 역사가 있다, 귀신의 역사가 있다는 걸 꼭 잊지 마세요. 창세기 삼 장 사 절. 뱀이, 뱀은 들짐승이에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뱀을 통해서 하와에게 말하는 놈이요. 잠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꿈속에서 누구와 대화하죠? 꿈속에서 대화해요, 안 해요? 근데 귀로 들리는 대화예요? 아니면 영적인, 그 꿈속에도 하나의 영적인 관계예요. 영적으로 대화하는데 다 서로가 알아듣고 막 꿈속에서 같이 놀기도 하고 뭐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잖아요. 근데 귀로, 육체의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여러분 생각 속에서 기도하다 보면 엉뚱한 말이 자꾸 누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도 하고 때로는 무슨 엉뚱한 생각 들기도 하고 귀로 들리지 않는데 기도 속에서 막 기도주를 방해하는 그런 생각이 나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생각 속에서, 마음 속에서. 영의 대화라는 건 그래요. 사탄이 뱀 속에서 하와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일단은요, 하와가 알고 있는 게 뭔가를 딱 떠봤어요. 이 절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삼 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와가 알았다는 것을 사탄이 한번 컨펌을 하는 거예요. 딱 체크를 하더니 이 말씀을 정면으로 뒤집어요. 딱 뒤집어요. 어떻게 뒤집었어요? 사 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요게 사탄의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사탄이 강렬하게 가르치는 말에 분별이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뒤집는구나 하는 사탄의 가르침인 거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알아야 돼요. 마지막 때는 성경을 알아야 돼요. 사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수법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귀신이 가르쳐. 그래서 귀신이 가르치니까 사탄의 말, 귀신의 말 가르치 들으니까 믿음에서 떠나지. 믿음이 깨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로 등 돌리고 배도하고 엉뚱한 말하고 그리고 이단에 빠지고 세상으로 나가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그러는 거야.
교묘하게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뒤틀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누가복음 사 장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데 세 번 시험을 받는데 마귀가 성경을 알아요. 어느 정도. 이놈이 알아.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신명기 팔 장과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을 해요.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꼬꾸라뜨리려고 시험을 한다니까, 미혹을 한다니까. 그리고 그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뒤집어. 아, 이단들 봐요. 아니, 예수님이 가르치는 내용을 확 백 퍼센트 뒤집잖아. 뒤집어! 이 본질을 가르침을 통해서 사람의 영혼을 사로잡는 믿음을 파괴시키는 걸 보니까 눈에는 안 보이는데 마귀의 활동과 마귀가 어떻게 누구를 통해서 누구 입을 통해서 어떤 활동을 하는가를 이제 영적인 거듭난 주의 백성들에게는 감이 오는 영분별 사람 분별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배도를 통하여 사람들을 끌고 가는데 예수님 한 분께로 목숨 걸고 인도하는 분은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장 가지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 충만한 거예요. 바울과 베드로처럼. 근데 마귀는, 귀신들은 달라요. 반대예요. 그 사람 말을 들으면 믿음이 떨어져. 그 사람 말을 들으면 성경이 자꾸 삐뚤어 나가. 이 격기로 나가. 아니, 예수님은 이렇게 가르쳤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가르치지? 왜 예수님은 이걸 증거했는데 왜 저 사람은 그 증거를 거부하지? 껍데기로 분위기로 뭐, 뭐 대단한 걸로 다른 걸 가지고 기독교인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 생각해 보니까 어 이거 성경을 빼거나 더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에도 다 이루시는데 어떻게 이걸 빼고 늘리고 줄이고 뒤틀어요. 먹으면 죽는다 할 때는 그건 죽는 거예요. 근데 결코 죽지 아니하야. 이거 보세요. 근데 하와는 처음 당한 거기 때문에 마귀 존재가 그것도 뱀 속에 들어와서 했기 때문에 당한 거예요. 지금 현대 교인들이 이 영분별과 사람 분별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이 잣대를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사탄의 전략과 전술, 사탄의 본질을 모르면 당하게 돼 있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